비트코인은 미국 부채의 해법이 될 수 있을까? 나는 며칠 전 참 흥미로운 기사를 하나 보았다. 미국 와이오밍주의 상원의원 CynthiaLummis. 그녀가 이렇게 말했다. 비트코인은 미국의 국가부채 문제를 해결할 유일한 실질적 해법이다. 그 한 문장이 내 머릿속을 오래 울렸다. 단순한 정치적 수사가 아니었다. 그 말에는 시대의 흐름을 꿰뚫는 묵직한 통찰이 있었다. 나는 그 울림을 따라 한 걸음 더 들어가 보기로 했다. 우리는 지금 달러가 여전히 세상의 중심이라고 믿지만 그 믿음 뒤에서는 부채와 인플레이션이 점점 신뢰를 갉아먹고 있다. 누군가는 그 균열을 위기라 부르고 누군가는 그것을 기회라고 부른다. 루미스 의원은 그 틈에서 비트코인을 보았다. 단순한 자산이 아니라 무너져가는 신뢰를 복원할 새로운 질서로서. 이 한 문장은 내게 이렇게 들렸다. 이건 돈의 이야기가 아니라 신뢰의 이야기다. 그래서 나는 멈춰섰다. 그리고 생각했다. 정말 비트코인이 한 나라의 부채를 구할 수 있을까? 그 질문이 오늘 내 이야기를 시작하게 만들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루미스 의원은 말했다. 비트코인은 단순한 디지털 자산이 아니다. 그것은 장기적으로 국가 재정을 강화할 수 있는 핵심 수단이라고. 그녀는 그 이유를 두 가지로 설명했다. 첫째, 공급량이 절대적으로 제한되어 있다는 점. 어, 둘째, 시간이 흐를수록 가치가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는 점. 그녀는 이 두 가지 특징을 과거 금보유고가 국가 재정을 떠받쳤던 것과 같다고 말했다. 즉, 비트코인은 디지털 시대의 새로운 금이다. 나는 그 말을 읽는 순간 속으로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결국 돌아가는구나. 나는 오래전부터 비트코인을 디지털 금이라 불러왔다. 금이란 인류가 신뢰를 잃을 때마다 다시 돌아가 붙잡는 마지막 질서의 상징이었다. 루미스 의원은 거기서 멈추지 않았다. 그녀는 말했다. 금 보유고를 팔 필요도 없다. 이미 정부가 압수해 보유하고 있는 비트코인을 활용하면 된다. 그 말에는 근거가 있다. 미국 법무부와 연방수사기관은 지난 십여 년간 범죄 수익 환수 및 불법거래 단속을 통해 수차례 대규모 비트코인을 몰수했다. 가장 최근인 이천이십오 년 시월 미국 법무부는 캄보디아 프린스 그룹의 중국계 회장 천즈가 주도한 대규모 암호화폐 사기 조직을 적발하며 십이만 칠천이백칠십일 비티씨, 당시 시가로 약 백오십억 달러, 한화로 약 이십조 원 상당을 압수했다고 발표했다. 이 조직은 사람들을 강제로 감금노동시키며 가짜 투자 플랫폼을 운영한 pig butchering scam, 즉 돼지 도살형 투자 사기 네트워크의 핵심으로 알려졌다.
이른바 피해자를 장기간 속여 신뢰를 쌓은 뒤 전 재산을 빼앗는 방식이 아주 악질적인 국제범죄 수법이다. 수사 결과 피해자는 미국뿐 아니라 한국인 투자자들도 다수 포함된 것으로 드러났다. 세계 주요 언론은 이번 사건을 인류 역사상 가장 규모가 큰 암호화폐 사기이자 미 법무부가 지금까지 압수한 비트코인 중 최대 규모라고 평가했다. 이 사건 이전에도 실크로드 사건, 비트파이넥스 해킹 자금 회수 등 여러 차례 압수가 이어졌고, 코인게코 이천이십오 년 리서치에 따르면 미국 정부가 관리 중인 비트코인 총량은 약 십구만 팔천 비티씨 내외로 추정된다. 일부는 경매로 매각되었지만 여전히 상당량이 미 연방보안관국 관리 하에 정부 자산으로 남아있다. 루미스 의원은 이어 말했다. 새로운 세금 부담 없이 이미 존재하는 비트코인을 전략적으로 운용하겠다. 그녀의 말은 단순한 발언이 아니라 방향을 암시했다. 즉, 미국 정부는 비트코인을 부채 해소의 실질적 도구로 검토하기 시작했다는 것이다. 실제로 워싱턴 포스트 보도에 따르면 스콧 베센트 재무장관과 백악관 관계자들이 전략적 비트코인 준비금 체계를 논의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또한 이천이십오 년 삼월 해당 구상을 지지하며 비트코인은 미국 재정의 새로운 축이 될 수 있다고 밝혔다. 이쯤 되면 단순한 정치적 제안이 아니다. 이건 시대의 선언이다. 나는 이 이야기를 그저 하나의 정치적 발언으로 보지 않는다. 이건 구조가 바뀌는 징후다. 국가가 재정 운용의 중심에서 비트코인을 공식적으로 검토하기 시작했다는 사실 자체가 중요하다. 과거에는 비트코인이 투기적 자산, 기술 실험으로 불렸지만 이제는 국가 재정, 부채 해소, 준비금 자산이라는 단어들과 함께 언급되고 있다. 나는 생각했다. 국가가 비트코인을 보유하게 된다면 그것은 단순한 투자 이상이 된다. 그 순간 비트코인은 투자 수단이 아니라 금융정책의 도구가 된다. 그건 세계 질서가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변하고 있다는 신호다. 그리고 또 하나, 이 이야기는 내게 부채라는 단어를 떠올리게 했다. 미국의 국가 부채는 이미 삼십칠조 달러를 넘어섰다. 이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다. 한 제국이 자신의 미래를 미래 세대에게 저당 잡힌 결과다. 루미스 의원은 말했다. 비트코인을 활용하면 새로운 세금 없이 부채를 줄일 수 있다. 물론 이 주장이 현실적으로 가능하냐는 논쟁은 있다. 하지만 그보다 중요한 것은 비트코인이 처음으로 국가의 재정 논의 위에 올라왔다는 사실 그 자체다. 나는 이렇게 본다. 지금 세계는 신뢰를 잃은 화폐 체제 위에 서 있다. 중앙은행은 무한히 통화를 발행하며 부채를 돌려막고 달러의 가치는 남아있지만 그 근본은 희미해졌다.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천이십 년 팬데믹 때마다 정부는 위기를 막기 위해 돈을 찍었다. 그러나 그 돈은 국민이 아닌 시장과 자산가로 흘러들었다.
결국 달러의 약속은 신용의 착각이 되었다. 그리고 그 공백을 메우는 존재가 바로 비트코인이다. 비트코인은 누구의 허락도 필요 없다. 국경이 없고 중앙은행도 없다. 대통령도 바꿀 수 없다. 이천백만 개, 그 숫자는 영원히 변하지 않는다. 인간의 욕망이 만든 부채의 세상에서 비트코인은 멈춤을 상징한다. 멈출 수 없는 팽창의 세상 속에서 단 하나의 절제가 되어주는 존재. 그게 바로 비트코인이다. 그래서 나는 루미스 의원의 발언을 이념이 아닌 현실의 변화로 본다. 그녀의 주장은 철학적 선언이다. 돈의 시대가 바뀌고 있다. 하지만 아빠로서, 투자자로서 나는 항상 이 말을 잊지 않는다. 모든 변화에는 그림자가 있다. 비트코인을 국가 준비금으로 삼는다는 건 그만큼의 위험도 함께 짊어지는 일이다. 보안, 관리, 감사, 투명성. 정부가 비트코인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을까? 준비금 평가 손익은 누가 책임질까? 가격 변동에 따른 리스크는 결국 누가 감당할까? 이 모든 질문은 아직 열려 있다. 그럼에도 나는 생각한다. 비트코인은 이제 미래의 가능성이 아닌 현재의 필요가 되었다. 국가가 필요로 하고 세상이 원한다. 이건 단순한 돈의 이야기가 아니다. 신뢰의 복원에 대한 이야기다. 언젠가 미국이 공식적으로 비트코인을 준비금에 포함시킨다면 그건 단순한 정책이 아니라 인류 금융사의 분기점이 될 것이다. 그날이 오면 우리가 알던 경제의 상식은 모두 다시 쓰일 것이다. 그래서 오늘도 나는 이 변화의 파도 위에서 조용히 균형을 잡는다. 조급하지 않게, 그러나 멈추지도 않게. 아이들을 재우고 집안이 고요해지면 나는 다시 생각한다. 결국 세상은 다시 신뢰를 찾고 있다. 그리고 그 신뢰의 이름은 비트코인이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빠르게 움직이는 세상 속에서 우리는 느리지만 단단한 투자를 이야기합니다. 아빠의 투자 일기, 다음 이야기에서 또 뵙겠습니다. 이 채널은 아빠의 투자 일기를 공유합니다.